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laughs> 아, 원장님으로 바뀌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경희대학교에서 오랫동안 치과대학교 교수님으로 재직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laughs> 병원을 개업하신 지는 한 2년?
아, 햇수로는 지금 21년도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아, 21년도.
예, 그래서 거의 이제, 예, 만으로 4년이고 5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 4년 그러시구나. 아, 네.
<laughs> 벌써 세월이 그렇게 됐죠?
그렇게 됐네요.
예.
병원을 운영하시는 CEO시네요.
아, <laughs> 네네, 대표 원장으로, 예, 재직 중에 있습니다.
<laughs> CEO 원장님. 네. 귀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하게 돼서, 네, 기쁩니다.
아유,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도 오랜만에 뵙게 되니까 너무 반갑고, 또 옛날에 그 즐거웠던 기억들이 또 새롭게, 새록새록 다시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나쁜 기억도 있을 텐데, 나쁜 기억은 <laughs> 잊어주십시오.
<laughs> 아, 예, 잊었습니다, 이미.
네. <laughs> 네. 아, 그럼 시청자들을 위해서 네, 원장님의 소개와 인사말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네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닥터뷰티 치과병원 병원장 최용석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 또 오랜만에 김은주 교수님 다시 뵙고 인사드리게 돼서 더욱더 반갑고 영광입니다.
네.
예, 저는 경희대학교에서 공직생활을 21년도에 퇴사를 하고, 21년 한참 코로나가 한참 기승을 부릴 때 개원을 해서 지금 만 4년이 지난 시점에서 올해 다시 닥터뷰티 치과병원으로 확장 개원을 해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교수님이셨다가 이제는 원장님이 되셨습니다.
아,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오랫동안 교수 생활을 아마 30년 넘게 하셨죠?
공직 생활로는 가깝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학 졸업하고 인턴 레지던트 과정 거치고 군의관 마치고 또 국립의료원에서 의무사무관으로 재직한 기간, 그 다음에 박사 후에 뭐 포닥으로 일본 유학 갔다 오고 그 바로 이제 대학에 재임을 했으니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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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전공이
예, 저는 영상치의학 전공, 예, 전문의로는 이게 치과 전문의 제도가 있는데 영상치의학과 그다음에 통합 치의학, 예, 전공으로 전문의 자격을 갖고 있습니다.
영상치의학, 네. 네. 어, 그러셨군요.
예.
네. 근데 이제 2021년에 개업의가 되셨는데, 이제 교수로서의 삶을 사시다가 개업의로서 삶을 사시게 되는데 어떻게 <laughs> 좀 다릅니까?
네. 음,
어떠십니까? 지금의 삶은?
음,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 공직으로서 또 교육을 시키는 입장에서 대학에 재직 중일 때는 이렇게 뭐 임상 교수들은 학생 교육과 그다음에 연구, 그다음에 임상이라는 세 가지 영향에서 역량을 발휘를 하면서 이제 생활을 영위를 하고 또한 학생들과 함께 이런저런 그런 에피소드도 만들어 가면서 또한 동료 교수들과 같이 연구도 하고 또 임상가로서의 역할을 그런 담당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개원의가 되면 이제 개원의는 어떻게 보면 그 직원들을 총괄하고 또한 환자들과의 직접 대면을 하고 병원을 운영해야 하고, 예, 이런 점에서 여전히 의사로서의 삶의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만은 또 다른 교수로서의 역할과는 다른 그런 이 롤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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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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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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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교수님으로서 삶은 우아한 백조였다면, <laughs> 개원으로서는 세렝게티에서 처철하게 싸우는 그런 아마 의사이라는 걸로 들립니다.
어,
제 귀에는. <laughs>
뭐 이렇게 많은 그 의료직에 종사하시는 의사나 치과의사, 한의사 선생님들께서 의사들과 그다음에 환자들과 그런 그 접점을 이루는 환경에서 생활을 하고 계시는 거고, 저도 그 중에 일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단지 이제 대학에 있었을 경우에는 의사에게 주어지는 삶과 또 학생 교육이라는 그런 두 가지 측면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연구 활동 뭐 이런 부분들이 예, 작용을 하는 거죠.
음, 아, 네. 그렇죠. 지금은 그렇게 보면 필드에서 날것의 환자들과 너무 또 익사이팅하고 재밌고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다, 예. <laughs>
조금 삶을 조금 활력 있게 또 만들고 긴장시킬 수도 있고 스트레스도 받게끔 하는 여러 요소들이 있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학자로서의 삶과 돈을 벌어야 되는 <laughs> 하지만 또 나름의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진료 행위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조직이 크면 대학병원 같은 경우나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조직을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그런 구성이 있고 또 많은 그런 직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협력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안에서의 또 역할을 해내는 거지만 개원을 하게 되면 이제 원장으로서 직원들과 함께 환자에 대한 진료 서비스를 만들어 가야 되고 또 그 와중에서 소위 말해서 이제 경영이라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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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아무래도 경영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잘하셨으니까 이 닥터, 의정부 닥터 뷰치과에서 지금 닥터 뷰티 치과 병원으로 새롭게 태어나셨잖아요.
네네. 병원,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경영에 잘하는 결과다 라고 저는 확장 이전을 했으니 <laughs> 재주가 많으십니다. 그래서
아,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네, 새롭게 태어나셨는데 그러면은 이 닥터 뷰티 치과는 어떤 곳일까요?
네. 네. 예.
네.
제가 이제 치과대학에서 공직생활을 마무리하고 개원의로서 의정부 닥터뷰 치과를 시작을 했었고요. 예. 그 치과 안에서 물론 단독 개원은 아닙니다. 저희 그 같이 업무를 봐주시고 또 협력을 하는 그 전문의 선생님들과 같이 업무 추진을 하면서 환자 서비스를 만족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 와중에 저희가 이제 치과라는 거는 뭐 영역으로 따지면 단순하게 뭐 치아에 국한되거나 뭐 구강 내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치아를 포함해서 안면의 턱과 얼굴 여러 가지 점에서 또 심미와 연관이 되고 사람의 삶을 바꾸는 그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치과 의사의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피부나 붓기 성형이나 이런 쪽에 의사 선생님들과 협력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라면 좋은 그런 보완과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이 구강 쪽이, 그러니까 제 딸이 하나 있는데요.
네.
되게 입이 나왔고 어글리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입을 들어 넣는 되게 좀 교정을 했습니다.
네, 교정, 예, 예, 네네.
완전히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치과 그때 원장님을 저희 아버지다.
아, 네.
<laughs> 이 입이 구조가 이 얼굴의 뷰티하고 굉장한 저는 밀접한 관계성이 있다 라고 그때 이제 확실히 그 어떤 성형 효과보다도 크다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음. 아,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원장님이 그런 차원에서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단순히 이빨과 구강의 문제를 떠나서 이제 우리도 GDP가 3만 5천이 넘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학적인 면에서의 교정술이 필요하다.
네네. 맞습니다. 예.
이거 굉장히 good idea고, 당연히 이제 성형의 범위 또한 굉장히 치아 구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틀이 바뀌어지더라고요.
네. 예. 음.
얘가 입이 나오고 동그랬는데 교정을 한 다음부터는 갸름해 있고 너무 미인이 돼서 자기가 질이
음. <laughs> 예, 삶에 굉장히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치료죠.
높아졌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근자감이 생겼습니다. 자기가 태생적인 미인인 것처럼.
어,
<laughs> 네, 굉장히 좋은 거군요.
예, 예. 근데 저희가 이제 얼굴의 성장과 발육 과정 중에 생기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나의, 물론 얼굴이라는 거는 부모로부터 유전적인 요인이 작용을 합니다만은, 그걸 넘어서서 턱뼈, 그 다음에 그 안에 위치한 치아의 위치, 형태, 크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영향을 주게 되고요. 또 그걸 기능적으로 심미적으로 개선을 시켰을 때 얼굴에 나타나는 그런 좋은 효과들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들게 되면 또 나이가 들음에 따라 치아의 상실이라든가 치아 간의 그런 높이의 차이 변화, 또 치아도 항상 고정적인 위치에 있는 게 아니어서 또 병적인 원인 때문에 이동을 한다던가 이런 요인 때문에 안모의 형태가 바뀌고 또 이가 없어졌을 때 노인분들의 그런 전형적인 형상이 또 나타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와 복합적으로 피부의 그런 톤이라던가 그런 긴장도, 또 얼굴에 미치는 영향들을 다 같이 고려해서 전갈적인, 전체적인 그런 견해에서 심미를 관리하고 또 얼굴의 형태를 관리하고 미용에 영향을 주는 그런 노력을 해보고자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왠지 원장님 굉장히 잘하실 것 같은 느낌이 송송 듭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쭉 약간 조사를 해봤어요. 원장님을 스토킹한 건 아니고 뒤를 좀 봐봤더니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세요.
아, 네네.
<laughs> 이분이 약자들을 돕는 또 일들을 많이, 술도 많이 쓰셨겠지만 요 파트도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 네. 예.
그래서 아름다우신 분이다, 내면이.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한부모 특히 가정 지원금을 마련하는 행사 등을 좀 많이 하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까?
저희가 이제 의료기관이 담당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가 그 지역사회에서의 역할을 중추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지역 안에서 뭐 소위 말해서 서로 협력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라면 그거에 대한 노력을 같이 하는 게 또한 그 지역 공동체의 삶을 유지해가고 또 저희 뭐 치과병원 또는 의료기관이 또 온전하게 이제 지역 사회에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이런 도네이션을 통해서 공동체의 조화로운
네네.
협력을 추구하는 어떤 영향력을 발휘하고 싶으시다. 그래서 이렇게 하신다.
네, 참 예, 열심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원장님.
네, 네.
네. 그러면 26년 을사년이 얼마 안 됐거든요.
아, 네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을사년에 계획하고 계시는 그 원장님의 어떤 목표라고 할까요?
아, 네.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저희가 닥터뷰티 치과병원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됐고, 뭐 제 개인적으로도 큰 도전인과 동시에 또 제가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역량과 또 주변에 있는 동료, 또 의사, 치과 선생님들과 협력을 해서 좋은 의료기관으로서 거듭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 안에서 함께하는 저희 직원들의 삶이 좀 더 행복해지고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들립니다. 이제 새로 시작한 어떤 도전이지 않습니까?
네네.
이 도전이 좀 안정화되었으면 좋겠다.
<laughs> 뭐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들립니다.
저희가 이제 뭐 병원 경영이라는 측면에서 뭐 병원이 잘 이렇게 돌아갈 수 있고 또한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구조적 그런 그 확립이 필요합니다.
네.
그와 동시에 역시 의료는 서비스 영역이기 때문에 직원들의 그런 환자에 대한 응대나 그다음에 의료진들의 그런 의료의 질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를 찾아주시는 환자분들한테 잘 전달되고 또 서비스 질이 온전하게 잘 유지가 되고 그 안에서 보다 안전하게 진료가 행해지고 그 결과에 만족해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적 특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 부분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우리 닥터뷰티 치과 잘합니다. <laughs> 14년에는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더욱더 아름다우셨으면 좋겠습니다.